네, 안녕하십니까. 대전 유성을 출신 황정아 의원입니다. 조규홍 보건복지부 장관께 질의드리겠습니다.
네.
네, 장관님. 최근 국민의힘 연찬회에서 이주호 사회부총리가 전공의를 복귀시킬 보관이 있냐는 질문에 육 개월만 버티면 우리가 이긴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알고 계시죠?
아, 그거는 어, 부총리께서 잘못된 그 보도다라고 해명을 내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마치 그 말을 들으면 마치 국민의 생명을 볼모 삼아서 전쟁이라도 벌이고 있는 듯한 윤석열 정부의 저열한 인식에 또 한 번 경악을 금치 못하겠습니다. 논란이 되자 정부는 의사를 대상으로 한 것이 아니라 의정 간 대화와 소통을 강조한 것이라는 얼토당토않은 변명을 내놓았습니다. 그럼 의사가 아니라 국민을 이긴다는 뜻입니까? 이 무슨 해괴망측한 변명입니까?
의원님 그렇게 말씀 안 하셨다고 부총리께서 해명 자료를 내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장관님, 의사는, 의사는 의료개혁의 동반자입니까? 아니면 윤석열 정권이 말하는 반국가 세력입니까?
동반자지 어떻게 반국가 세력이 되겠습니까?
의사들이 의료 현장을 떠나서 고통받는 국민들, 그리고 아무런 말도 듣지 않으려는 독선적인 윤석열 대통령을 비판하는 사람들은 반국가 세력입니까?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윤석열 정권의 막가파식 정책에 어느 하나 반기라도 들면 즉시 타도의 대상이 되는 것 같아서 정말 안타깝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최근 기자회견에서 비상진료 체계가 원활하게 가동되고 있다라며 의료 현장에 직접 가보라라는 황당한 발언을 내뱉었습니다. 보건복지부도 응급실의 구십구 퍼센트가 운영되고 있다며 의료 붕괴 우려할 사항은 아니라는 현실과 한참 동떨어진 말을 내뱉었습니다. 정부가 이렇게 현실에서 눈을 돌리니 국민의 불안감만 증폭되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은 응급실 뺑뺑이 사망 증가가 근거가 없다며 국민의 분노에 기름만 끼얹었습니다. 장관님 혹시 의료 현장에 가보셨습니까?
예, 어, 가봤고요. 대통령님께서 말씀하신 거는 여러 문제가 있지만 비교적 돌아간다 이런 말씀을 하셨고 현장에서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는 취지로 말씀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어, 복지부가 병상 숫자뿐만 아, 병, 그 응급실 숫자뿐만 아니라 병상 숫자, 그다음에 응급실에 오시는 환자분, 그리고 어, 응급실에 근무하는 전문의 숫자도 매일 발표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런데 아니, 윤석열 대통령이 분명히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어, 누가요?
윤석열 대통령께서
그런 취지로 말씀하신 걸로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취지를 이렇게
아니 거기도 여러 문제가 있다고 분명히 말씀하셨.
여러 문제가 있다고 말씀하셨죠.
네.
대통령실 주장처럼 국민의 불안, 우리의 불안감이 아무런 근거가 없는 것입니까? 대통령실이 정말 국민을 조롱하는 듯한 발언을 한 직후에 강원대 병원마저 응급실 성인 저녁 진료를 중단했습니다. 아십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세종 충남대 병원도 건국대 충주병원도 야간이나 주말에 응급실 운영을 중단했습니다.
네.
예, 이대 목동병원은 매주 수요일 그리고 아주대 병원도 매주 목요일 응급실 운영을 제한한다고 합니다. 이런데도 문제가 없습니까?
저희가 어제 브리핑할 때도 어려움이 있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요. 정부가 최선을 다해서 중증 응급 환자의 진료 기능을 유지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의료 현장에서 이렇게 비명이 줄줄이 터져 나오고 있는 거는 온 국민이 다 알고 있는 사실인데 윤석열 대통령과 정부는 어디 뭐 달나라에라도 살고 있습니까? 그래놓고 총리는 총리께서 의료대란의, 의료대란의 책임이 그 시작이 전공의의 자리 이탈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느 역대 정부도 하지 못할 망발입니다. 박민수 차관은 응급실 뺑뺑이가 일부 현장만의 이야기라는 말까지 꺼냈습니다. 일부 현장? 일일구 구급차가 뇌졸중 환자를 이 차 병원에서 상급 종합병원으로 이송하려고 하지만 수속이 진행되지 않자 구급대원이 인근 병원이 다 안 돼서 전화드린 것이라며 병원 측에 다급하게 항의하는 모습이 공개되었습니다. 그리고 뇌혈전 의심 중학생은 의사가 없어서 응급실에서 열두 시간을 대기해야만 했습니다. 사십 대 임산부는 한 시간 동안 병원 스물여섯 곳을 거절해서 결국 구급차에서 출산을 했고 두 살 아이가 응급실 뺑뺑이를 돌다 의식 불명 상태입니다. 아기가 너무 위급하다고 절규하는데도 의료진이 없다고 저-, 진료를 거부당했습니다. 이런데도 느끼시는 바가 없습니까? 두, 두 살 아이가 의식 불명에 빠졌는데 박민수 차관의 그 망언처럼 전화로 물어볼 정도였으니 경증입니까?
지금 응, 네. 제가 그 박민수 차관의 그 인터뷰 내용을 제가 정확하게 알지는 못하는데 지금 우리가 경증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그 병에 따라 가지고 그 증상이 다르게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응급, 응급 의료기관에 가시면 의료진들께서 어, 케이타스라고 하는 그 분류 기준에 따라서 분류를 해드릴 겁니다.
아닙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국민들께서 불안해하고 계시는데 윤석열 정부 대통령의 오만과 독선 그리고 무능과 무책임을 감추기 위해서 어디까지 추락할 생각입니까? 두 살 아이가 의식불명이라는 끔찍한 소식에 정말 분노만 치밉니다. 의료 현장에 문제가 없습니까? 언제부터 대한민국 정부가 국민의 목숨을 담보로 베팅을 일삼는 도박꾼이 되었습니까?
지역에서는 배후 진료 위기로 환자들이 이미 권역을 넘나들면서 진료받는 병원을 찾아서 뺑뺑이를 돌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의대 정원 증원이 본질적 대책이라는 영양가 없는 도돌이표 답변만 하면 의료 대바, 의료 대란이 해결됩니까?
의원님, 그 응급실 부족 문제는
그냥 묻지 않았습니다. 제가 질문 답하세요. 그냥 경증 환자를 응급실 못 오게 한다고 해결이 될 문제가 아닙니다. 그럼 지역에 병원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응급실 찾아야 하는 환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게다가 지자체가 각종 재난 예방과 복구에 드는 비용을 부담하기 위해서 적립해둔 재난관리기금까지 활용하라는 지침을 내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통령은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하는데 재난, 재난 상황에서야 꺼내는 그 쌈짓돈을 쓰라고 하는 게 무슨 궤변입니까?
지금 중앙안전대책본부를 운영하고 있는데 이 상황을 재난으로 간주한다는 게 왜 그렇게 무리한 그 규정이죠?
의료 재난, 사실상 재난관리기금을 쓰고 있는 것은 의료 재난 상태임을 인정하는 꼴 아닙니까?
아, 그래서 저희는 재난 단계를 심각 단계로 올렸고 중대본을 운영하고.
그러면 재난 상황에 대통령이 그렇게 속편한 소리만 하고 있어서야 되겠습니까? 국민의 목소리를 무시하고 국회 중재안까지 짓밟고 있는 윤석열 정부의 독선과 오기가 끝이 없습니다. 과학적 근거도 없는 이천 명 묻지마 정원, 묻지마 증원, 그 배정위조차 누가 참여했는지 그리고 어떤 근거로 배정을 했는지 회의 자료들까지 파기해서 감춘 그 독재 정책, 밀실 행정 아닙니까?
의원님,
어떤 국민이 이런 정부와 정책을 믿고 따르겠습니까? 게다가 질병청이 지금 최근 코로나십구 재유행이 정, 정점을 지났다고 발표했습니다. 지금 개학 시즌이고 곧 추석 연휴도 있습니다. 하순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농도가 전주 대비 마이너스 삼 퍼센트포인트라고 발표를 했는데 실상 검출률은 여전히 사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알고 계시죠?
네, 뭐 검출률 정확한 수치는 제가 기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절대량으로 이전 대비 열 배 이상으로 훨씬 높지 않습니까? 말로만 괜찮다 하고 말을 하면 위기가 사라집니까? 의료 현장에서 응급 환자가 몰리는 추석 연휴에 코로나십구 유행까지 겹치며 의료 대란이 더 커질 거라는 우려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의원님, 그건 질병청장한테 한번 질문해 보시죠. 그 환자 수나 입원 수가 확연히 감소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네, 의원님, 저희가 다층적인 감시 체계를 운영하고 있고요. 입원 환자뿐만이 아니라 또 그 하수 감시, 어, 또 병원체 감시를 다 수, 수행하고 있는데 모든 감시 체계에서 그 수치, 수치가 떨어지는 것을 저희가 과학적으로 분석해서 발표하고 있는 겁니다.
현장에서의 체감과는 너무나 동떨어진 아니라는 상황 판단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의원님. 저희가 정확하게 다 분석해서 발표한 건데 그거 확실히 보시고 말씀하십시오.
네, 맞습니다. 숫자는 보고 있고요. 실상 검출률은 여전히 사십 퍼센트 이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본인보다 중증인 분들에게 응급실을 양보하라라는 게 무슨 대책입니까?
응급실은 아무런 문제도 없다라는 말만 반복하는 정부를 보면서 코로나십구에 대한 코로나십구 재유행에 대한 대응은 물론이고 의료 붕괴 사태를 어떻게 막을지 정말 막막하기만 합니다.
의원님, 답변할 시간을 좀 주시겠습니까?
답변하시겠습니까?
예, 정부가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말한 적 없고요. 네, 문제가 있지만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다음에 아까 과학적 근거가 전혀 없다고 했지만 고등법원 판결문을 보면 충분하지는 않지만 아, 절차적 타당성과 합리적 근거를 가지고 있다고 아, 판결을 했습니다. 그렇게 일방적으로 어, 말씀하시면은 국민들이 오해하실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여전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로나 바이러스 농도도 여전히 수치는 그대로 있고 그리고 과학적 근거 없다고 하지 않았고 여전히 존재한다고 그러한 위기는 여전히 존재한다고 말씀드렸고요.
아니요. 의대 정원과 관련해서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대통령은 본인의 오만과 독선을 고치기는커녕 추석 의료 특별대전에 만전, 특별대책에 만전을 기해라라고 유체이탈 화법의 지시만 내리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의 생명을 책임지는 게 국가의 의무라고 지속적으로 강조해왔습니다. 오만과 독선의 국정으로부터 국민의 생명을 헌신짝처럼 버리는 무도한 정권에서 벗어나길 바랍니다.
네, 황정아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